우리 다 같이 찬양하면서 주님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우리 박수 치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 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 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변찮는 주님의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네, 우리 시간 기도함으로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립니다. 말씀의 반석 위에 서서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만 바라보고 어, 세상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돌리고 주님 나라 향해 순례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새벽을 깨웠습니다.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 있기를 원하오니 주님 말씀의 반석 위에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 손 꼭 붙잡고 오늘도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로 충만한 삶이 우리 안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올려드리는 모든 기도가 주님 보좌 앞에 상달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 뜻 가운데 승리하며 주님의 빛을 발하는 귀한 한 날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역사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영적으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봅니다. 오늘도 주님께 모든 것 맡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한날 말씀의 반석 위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지가 견고하여서 주님의 귀한 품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 뜻을 쫓아가는 귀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의 임재 가운데 거하는 삶 오늘 한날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삼 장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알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온통 관심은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두 발은 이 땅을 딛고 있었지만 하나님 나라를 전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가 실제적으로 이 땅 가운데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여주시게 됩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크게 두 가지로 요약을 할 수 있습니다. 가르치심 그리고 고치심입니다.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 저 천국을 가르치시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수많은 이적들과 그리고 많은 사람 병자들을 치유하시면서 지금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임하고 있는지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온통 관심과 모든 선포가 하나님 나라 천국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와 대화를 나누게 되는 그런 본문인데요. 대화를 나눌 때에 예수님은 무슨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너무나 당연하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전하러 오셨기 때문에 당연히 니고데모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것은 너무나 뻔합니다. 일 절에 보시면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유대인이 여기 지도자라고 나오는데요.
어, 여기서 지도자라고 했던 것은 어, 이 니고데모가 당시 유대인의 최고의 위결 기관인 산헤드리, 산헤드린 공의, 공의의 산헤드린 공의의 위원 중에 한 사람으로서 지금으로 말하면은 뭐 국회의원이나 대법관쯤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예. 그런 사람이 당시에 유대인이 꺼려했던, 유대인이 대적했던 예수님을 찾아오게 됩니다. 아, 여기 이 절에 보시면은 그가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왜 밤에 왔을까요? 예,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알면은 아, 체면상 예, 손상이 올까 봐서 의도적으로 아무도 보지 않는 밤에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예, 예수님을 랍비라고 합니다. 그리고 선생이라고 그렇게 부르게 됩니다. 예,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나의 구세주로 받아들이고 있지 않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님께서 수많은 표적을 행하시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이 장에도 가나안 혼례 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그런 이적을 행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오셔서 그리고 여러 지방에서 예수님께서 수많은 병자를 치유하시고 그리고 여러 이적들을 행하시게 되는데요. 그런 표적들을 바라보면서 이 니고데모는 아, 예수에게 무엇인가 있나 보다. 가서 내가 만나보면은 무엇인가 얻지 않을까. 어찌 보면 영적인 갈급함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가지 않았을까 우리가 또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이 표적에 대해서 예수님께 질문을 한 거예요. 아, 당신은 분명히 무엇인가 있는 사람 같은데 혹시 메시아가 아닐까? 예. 표적 많이 보여준 거 보니까 아, 이것에 대해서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대화를 나누고 싶습니다 라고 예수님께 묻자 예수님께서는 동문서답과 같은 대답을 하십니다. 우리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지금 표적에 대해서 질문을 했는데 그러면은 그 표적에 대해서 설명을 하셔야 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아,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거듭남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 지금 천국에 대해서 지금 주제를 방향을 돌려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왜냐? 하나님 나라 천국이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세상 나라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천국이 하나님 나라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삶은 아까도 이야기를 했듯이 온통 하나님 나라가 관심사였고 하나님 나라만 이 땅에 이루어가시고 전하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이끄시는 그런 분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시지 않았습니까? 니고데모와의 대화도 마찬가지로 지금 주제의 방향을 돌려서 지금 하나님 나라를 전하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 절에 이렇게 니고데모가 이야기합니다. 사 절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 거듭남, 다시 태어남에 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다시 태어난다라는 것은 영적으로 새롭게 된다라는 것, 영적으로 구원받은 몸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렇게 변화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영적인 측면에서 이야기하는데, 지금 니고데모는 그것을 육적인 이야기로 받아서 지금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니고데모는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었던 유대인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이야기를 예수님이 했을 때에 그것을 잘 알아듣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잘 지금 이해를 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 그의 시선은 이 땅에 머물러 있고, 그리고 육적인 이 세상의 일에만 지금 관심을 보여주는 그런 지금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니고데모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거듭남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을 때 알아듣지 못하자 오 절 이하에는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그리고 거듭남에 대해서 예수님이 상세하게 설명을 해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오 절 보시면요, 우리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인간의 노력, 노력으로 너희 유대인들이 율법을 지켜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자 하는데 그런 방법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믿음 가지고 하나님 나라 저 천국에 들어간다라는 것을 이렇게 또 예수님께서 설명해 주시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 십사 절, 십오 절에 보시면은 지금 유대인의 지도자로서 구약 성경을 잘 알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인용해서 예를 들어서 알아듣기 쉽게끔 이 거듭남이 무엇인지 설명을 해주게 되는데요. 민수기 일 장에 나오는 불뱀 사건을 이야기를 예를 듭니다. 그래서 여기 십사 절에 보시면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니라. 네, 거듭남을 구약 성경에 이 말씀을 끌어들여서 설명을 하게 됩니다. 네, 알아듣게끔 하게 하시는 것이죠. 네, 배려의 차원에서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에돔 땅을 이렇게 직진해서 가지 못하고 에돔 땅이 있으면은 지나가지 못하니까 이렇게 우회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회하면서 그들의 마음이 상해요. 마음이 상하니까 모세를 원망하고 또 하나님께 불평 불만을 털어놓게 됩니다. 우리를 광야에서 죽일 작전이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시는데 어떻게 심판하십니까? 예, 불뱀을 딱 풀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물리게 하고 그리고 물린 백성들은 이제 죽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심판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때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회개하오니 살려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어떤 명령을 내리십니까? 장대에다가 구리뱀을 달아서 그거를 본 이스라엘 백성은 살게 될 것이다. 예, 그 말씀을 지금 예수님께서 가져오는 거예요. 인자가 예수님께서 본인이 이렇게 장대에 구리뱀처럼 들려 올렸을 때에 수많은 백성이 예수님 바라볼 때, 예수님 믿을 때에 거듭나게 된다라는 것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니고데모의 대화를 통해서 예수님은 지금 무엇을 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있는 거예요. 천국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거듭남을 전하고 계신 거예요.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저 천성을 향해, 천국을 향해 순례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의 두 발은 이 세상에 속하여 이 땅을 걷고 있지만 우리는 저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사모하면서 순례의 여정을 한 걸음씩 걸어가고 있는 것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세상보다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것은 저 하나님 나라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사와 예수님이 그렇듯이 우리의 모든 영적인 촉각은 어디를 향해 있어야 됩니까? 저 천국, 저 하나님 나라를 향해 있어야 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의 믿음이 연약한지라 이 땅에 여러 가지 일들을 당하게 되면 우리의 시선이 하늘을 향했다가도 또 어디를 향하게 됩니까? 이 땅을 향하게 되고 이 땅의 많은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우리가 또 쓰러지고 넘어지고 낙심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말씀을 보면서 그리고 기도하면서 주님, 다시 한번 더 중요한 것, 더 가치 있는 것, 저 하나님 나라, 저 천성을 향해서 우리가 그 시선이 주님 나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세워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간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만 관심을 가졌듯이 예수님을 우리가 점차 점차 본받고 예수님의 길을 따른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이 예, 저 천성, 저 천국을 주목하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이렇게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가 어디를 주목해야 됩니까? 예, 보이는 이 땅이 아니라 잠깐 지나가는 세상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저 영원한 천국을 주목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권면입니다. 어, 주일마다 우리 김명선 목사님이 찬양 인도를 하지 않습니까? 김명선 목사님이 작사 작곡한 시선, 시선에 보면 우리의 시선이 이 땅에서 저 주님 나라 천국을 향해야 된다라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작곡을 했는데 제 가사를 잠깐 읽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 꾸게 하시네. 내 작은 마음을, 이 땅을 향했던 내 작은 마음을 돌이켜서 저 하나님 나라의 꿈을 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예, 오늘 우리의 시선이 이 땅에서 온전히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저 천국을 향할 수 있는 귀한 오늘 믿음의 순례 여정이 오늘 한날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시간 기도하며 주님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 아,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 전하시고 천국만 선포하셨듯이 우리 삶 가운데 이 땅에서 천국을 이루어가게 하시고 저 천국을 바라보는 귀한 순례 여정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또 이 나라 이 백성 이 민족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석천제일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 우리의 기도 제목을 내놓고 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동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